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어떤 종류의 사람이고 뭐가 잘 맞는지, 어떤 방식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유일하게 당신만 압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여러분 혹시 부자가 되고 싶으세요? 부자, 경제적 자유, 그냥 다음 주 월요일부터 출근 안 하고 자유롭게 놀고 그냥 평생 돈 걱정 없이 사는 겁니다. 여행 다니고 그냥 없는 시간에는 그냥 쉬고 운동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일만 하고 사는 겁니다. 그런 부자 되기 원하세요? 아마 대답을 바로 못 하실 거예요. 왜냐면 사실 예전에 제가 그랬듯이 생각해 본 적이 없을 겁니다. 난 진짜 부자가 되고 싶나? 생각 안 해봤을 거예요. 저는 오랜 시간 공부를 하고 책을 읽고 부자들한테 배우면서 정말 원칙적인 걸 많이 배웠습니다. 첫 번째로 사람들은 생각을 안 합니다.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고 산다고 생각을 하죠. 난 생각을 안 합니다. 사람들은 내 생각을 남들이 대신해 주는 걸 좋아해요. 여러분 회사 다니면서 불공평하다고 느끼시죠? 재벌들, 회사 사장님들, 내 상사들, 나보다 일은 안 하고 나보다 능력도 없으면서 돈을 더 가져가고 나한테 명령을 하는 그 사람들한테 비난을 하시죠. 생각을 해보면 그 이유는 전부 다 내가 생각을 안 하기 때문입니다. 뭐냐면 회사가 주는 일과 회사가 주는 프로젝트, 회사가 주는 데스크에서 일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내가 그 직장 없이 그 상사 없이 어떻게 돈을 벌어서 평생 먹고 살지에 대한 고민을 하기 싫기 때문에 그 고민 하나하나를 대신해주는 사람한테 나를 레버리지로 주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나는 고객들을 어떻게 모집할지를 모르겠어. 나는 고객을 모집하기 싫어. 귀찮아. 회사한테 맡기고. 난 데스크나 컴퓨터를 사기가 귀찮아. 회사한테 맡기고. 난 내 동료들이랑 어떻게 지내야 될지 모르겠어. 내 상사한테 맡기고. 여러분이 좋다 그러던 싫다 그러던 어차피 남한테 맡기고 행동하시기 때문에 지금 그런 결과가 나온 겁니다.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부자가 되고 싶으세요? 자유가 되고 싶으세요? 그렇다고 말할지언정 여러분이 진짜 부자가 나한테 어떤 개념이고 내가 왜 부자가 되고 싶고 왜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은지 진지하게 생각해 본 분이 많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되는 관성의 법칙에 빠져서 매일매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또 금요일까지 똑같이 살아갈 겁니다. 부정 못 하실 겁니다. 특히 직장을 다니면서 난 지금 이 생활이 싫어, 난 정말 직장 생활 그만하고 싶어 라고 얘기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매일매일 똑같이 출근하면서 불평불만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정확히 제 과거의 모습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으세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부자란 무엇인지, 왜 되고 싶은 건지, 어떻게 될 건지. 부자가 되고 싶은지 되고 싶지 않은지도 생각 안 하시면서 부자가 어떻게 될 건지란 생각을 할 리가 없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그냥 그냥 그대로 삽니다. 부자가 어떻게 될 건지 생각하는 걸 안 하니까요. 그래서 그냥 부자를 욕합니다. 하지만 부자가 어떻게 될 건지 절대 생각 안 합니다. 그래서 책을 읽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볼 거리가 가장 많은 곳이 책입니다. 방법은 다 달라요. 왜냐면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어떤 종류의 사람이고 뭐가 잘 맞는지, 어떤 방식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유일하게 당신만 압니다. 남들의 컨텐츠, 남들의 얘기를 듣고 부자가 될 수 있을 리 만무하고요. 만약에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적어도 제 입장에서는 저는 그 기회를 여러분에게 줄 마음이 1도 없습니다. 제가 가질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여전히 부자가 되지도 못하고 부자인 척 하는 사람들한테 시간과 돈을 쓰고 있겠죠. 부자가 되고 싶으면 부자가 되는 방법을 찾으셔야 돼요. 1단계, 오늘 영상에서는 그 첫 번째 1단계를 알려드릴게요. 1단계는 여러분, 돈을 밝혀야 됩니다. 돈에 솔직해져야 됩니다. 돈을 좋아해야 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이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심지어 아주 가까운 사람들한테도 들었는데요. 넌 왜 이렇게 돈을 밝히냐? 넌 모든 게 왜 이렇게 돈의 조건이 달리냐? 이런 겁니다. 저는 뭔가 제가 해주면 뭘 달라고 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나 이거 해줄 테니까 얼마 줘. 나 이거 해줄 테니까 뭐 줘. 그럼 여러분 지금 딱 들으면 벌써 싫으시죠? 조건적이다. 돈을 밝힌다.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물론 그런 작은 작은 행위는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저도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한테 일단 이 말씀은 꼭 드릴게요. 돈을 밝히지 않는다면, 돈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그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하실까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죠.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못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생각하는 걸 싫어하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생각을 해서 두뇌를 이렇게 괴롭히는 걸 죽도록 싫어합니다. 극도로 싫어합니다. 여러분이 상상을 초월하는 것 그 이상으로 싫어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안 믿겨지시면 다음 주부터 회사를 다니는 대신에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부자가 될지 첫 단계부터 끝 단계까지 프로젝트를 짜고 각 단계에서 어떤 사업을 벌일 것이며 리스크는 무엇이고 자금은 어디서 끌어올 것이고 대출은 어떻게 받을 것이고 매출은 어떻게 일으켜서 세금 처리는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게 좋을지 여러분이 얘기하시는 그 정말 괴로운 직장 생활이 편할지 양심적으로 물어보세요. 대부분의 분들이 그냥 직장에 출근하는 걸 택할 겁니다. 사람은 그거 싫어합니다. 정말 싫어해요. 그러면 이 싫어하는 생각을 왜 해야 될까요?
여러분이 죽기보다 싫어하는 이 생각하는 시간을 왜 가져야 될까요? 맞습니다. 목적이 있어야 돼요. 그 목적은 무엇이죠? 자꾸 다른 얘기 하시면 더 오래 걸릴 겁니다. 목적은 돈입니다. 돈은 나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그 모든 것은 돈 때문에 만들어졌고 돈을 통해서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애플의 스티브 잡스가 여러분 좋으라고 애플폰을 만들었을까요? 꿈 깨십시오. 삼성이 여러분이 행복하고 잘 지내라고 갤럭시폰을 만들었을까요? 제 장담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이 다니고 있는 고속도로, 여러분이 건너고 있는 다리, 여러분이 살고 있는 아파트, 여러분을 위해서 누가 만들었을까요? 아니요. 전부 다 돈 때문에 만들어졌고 돈 때문에 그 인부들이 일을 했습니다. 빵은 여러분이 아니라 그 사람이 먹고 살기 위해 굽는 겁니다. 돈을 좋아하시고 돈을 쫓으면 어떻게 하면 이 돈을 쉽게 많이 벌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첫 단계를 통과하지 않으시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정말 운이 좋거나 부모를 잘 만나거나 로또에 당첨된 사람은 이 단계를 건너뛸 수도 있지만 추후에 관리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 번째로 돈을 소중히 여기고 돈을 좋아하고 돈을 쫓는 인생을 살아야, 그래야 돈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돈을 좋아하고 돈을 밝혀야 돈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어떻게 살죠? 저 같은 사람한테 손가락질을 합니다. 돈의 노예, 자본주의의 노예라고 손가락질을 합니다. 분명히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은 부자들이 제공하는 겁니다. 노트북, 컴퓨터, 핸드폰, 사회 인프라, 아파트, 상가, 각종 시스템, 어플리케이션 전부 부자가 제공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사회에 무엇을 제공하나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제공하는 노동력은 굉장히 소중하지만 가치가 계속 내려간다는 겁니다. 가치가 올라가는 건 뭐죠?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그 좋은 양질의 인생이죠. 그것들은 다 부자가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뒤가 안 맞죠. 여러분은 멋지고 좋은 걸 좋아합니다. 더 좋아하죠. 노트북, 컴퓨터 다 좋은 것만 좋아하시잖아요. 얼리 어댑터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럼 그거 누가 만들죠? 부자들이 만듭니다. 부자들은 그걸 만들어서 부자가 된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돈을 싫어한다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 멋진 것들도 존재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진짜 원하는 것은 그 돈을 밝히는 마음으로 내가 어떻게 돈을 벌고 어떻게 시작을 할지 탐구를 할 수 있는 시작점이 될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부자들이 이 얘기를 합니다. 솔직해져라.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정확히 해라. 돈이 좋으면 좋다고 해라. 돈을 쫓아라. 그러다 보면 다 공부를 합니다. 진짜 여러분이 돈을 벌기 시작하면 나중에 돈만 쫓기 시작하면은 몸이 병나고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실패한 인생으로 끝나는 돈의 노예가 된다는 걸 깨우치시게 될 겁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돈을 쫓지 않는다면 그야말로 정말 레버리지 당하다 끝나는 인생으로 끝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재미있게도 오늘 영상의 주제는 이겁니다. 돈을 밝히세요. 돈을 좋아하세요. 괜찮아요, 여러분. 돈을 좋아하고 돈이 너무 좋아지면은 과연 이거를 회사를 통하지 않고 상사를 통하지 않고 내 노동력만으로 승부를 걸지 않고 어떻게 이놈의 돈을 많이 벌 수 있을지 생각이란 걸 하기 시작할 겁니다. 생각만으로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책을 찾게 될 것이고, 책으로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부자를 찾아다니게 될 것이고, 찾아다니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뭔가 시작하게 될 것이고, 여러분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실패를 겪게 될 것이고, 실패를 통해서 경험과 데이터를 얻게 될 것이고, 시간과 겹치고 운과 겹친다면 기회를 잡게 될 것이고, 그러면 예전과 달라진 나를 발견하고 새로운 수익원이 시작될 것이고, 그러면서 이것을 멀티 플러스 알파로 늘려나가시면 어느덧 경제적 자유를 얻게 되실 거예요. 이거 말고는 여러분 방법 없습니다. 서민이 이거 외에는 별 방법이 없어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돈을 밝히지 않으면 어떻게 시작하실래요? 여러분 생각하는 거 좋아하세요? 그런 인간의 동물들도 하는 그 자동적인 거 말고요. 그냥 자고 눈 뜨고 눈 뜨면 남이 시키는 대로 일하고 관성의 법칙에 따라서 맨날 했던 생각 반복하는 거 마시고요. 그거 말고요. 진짜 생각이요. 여러분은 생각을 안 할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생각하게 만드세요. 그 생각하게 만드는 첫 번째 이유는 내가 원하는 것이 또렷하고 그 욕망이 강할수록 좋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부자가 되고 싶은지, 그러면 돈이 얼마나 필요한지, 그 돈을 내가 왜 쫓아야 되는지, 내가 돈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리고 지금 내가 그놈의 돈 때문에 얼마나 힘들게 살고 있는지. 그러면 예전에 저처럼 뭔가 시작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영상이 도움되었으면 좋겠고요. 도움되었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따 라이브에서 뵙겠습니다.